구독자들은 4만 명이 넘는다는 그런 행복함. 한 분 한 분 소중해요. 그냥 믿고 맡겨주면 꼭 해결되게끔 해결됐으니까. 얼마 전에 경매건 했는데 6억 아래로 쓰겠대. 안 된다. 6억 1천에 썼대. 경매 붙었대요. 매매는 끝장나. 내가 아이스카페 모카 휘핑 올려서 size up 한 걸 좋아한다 그랬더니 바로 보냈더라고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이긴 한데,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무속인이 되셨잖아요.
응. 응.
그 무속인 생활을 하시면서 정말로 뿌듯했던 일이 있으셨는지.
응. 신도들 잘 됐을 때, 그리고 믿고 와줬을 때, 믿는다는 말 해줬을 때, 나는 몰라. 그 사람이 나를 믿는지 안 믿는지 그걸 모르는데 우리 신령님들은 알고 계시더래요. 내 흉을 본 사람들은 그 사람들 꿈에 꼭 나타난대. 어떤 할머니가. 그래갖고 걔에 대해서 모르면 말하지 말라. 그럴 때 뿌듯하고. 그 얘기를 또 그분들이 죄송하다고 와서 얘기를 해요. 그러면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. 그분들한테 꿈에 보여서 그런 게 아니고, 아, 진짜 신은 있구나. 근데 또 산에 갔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이게 해결됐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 할 때. 그리고 오늘은 어떤 분이 내가 아이스카페 모카 휘핑 올려서 size up 한 걸 좋아한다 그랬더니 너 성공하면 꼭 보내라 했더니 승진하면 보내라 했더니 바로 보냈더라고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 정말 뿌듯했어요. 아, 그래도 이분이 나를 신뢰를 하는구나. 그냥 커피 한 잔에도 너무 행복한 거. 많은 것에 행복해하지 않아요. 그냥 따뜻한 말 한마디. 왜 안 돼요 이거보다. 그냥 언제까지 기다리라 그랬는데 들들달달 볶는 사람들보다 그냥 믿고 맡겨주면 꼭 해결되게끔, 또 거의 다 해결되고 있고 해결됐으니까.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소개소개로 오시는 분들이 옛날부터 소개소개가 많았었어요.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누가 소개했어요? 누가 소개했어요? 나 아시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. 그 얼마 전에 경매건 했는데 당첨이 됐어요. 6억 아래로 쓰겠대. 안 된다. 6억 1천을 쓰던가 6억 1,300을 쓰던가 써라지. 아, 남들은 5억 9천, 8천에 쓸 것 같대. 아니라고. 아, 엉터리 아니야? 막 이래. 아, 엉터리면 끊어. 이랬더니 6억 1천에 썼대. 경매에 붙었대요. 그러니까 나한테 아, 매매는 끝장나. 또 이래. 전라도 분인데.
그러면서 앞으로 지간이나 매매업 요런 것만 하래. 근데 내가 그랬지. 여보세요. 나는 12개를 다 능통하게 해야 되는 사람이야. 대자연에 이동이 있는 사람이야. 그랬더니 빡빡빡빡 잘난 척하고 있네 또 이래. 그러니까 그런 말들, 그 사람들이 나를 신임하고 믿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런 말들 한 분 한 분 그런 게 그냥 행복해요. 또 뭐 이거 잘 됐어요. 이거 맞았어요. 막 이렇게 할 때 그냥 뿌듯?
선생님, 뭐 선생님 덕분에 이 일이 너무 잘 됐습니다.
응.
어떤 분이 선생님 덕분에 아드님 같은데 아드님 너무 잘 되고 있다고 댓글을 봤는데 선생님 댓글을 또 남겨주셨더라고요.
응. 그 아이. 응. 내가 보면 웬만하면 댓글을 하는데 내가 여기서 점사를 보고 그 땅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산으로 이동할 때가 있어요.
네.
근데 나는 누구한테 운전을 못 맡겨요. 의심이 많아서.
네.
네, 그래서 직접 운전을 하는 편이어서 산에 가면 또 준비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예 그 못 볼 때도 많거든요.
네.
그러면 내가 이제 못 하는 거고 조금 내가 이제 그날 기도가 없고 좀 붓땅에서 좀 일찍 돌아왔을 때 그때는 이제 웬만하면 댓글 남기는 편이에요. 그냥 한 분 한 분 소중해요. 그냥 다른 게 필요 없어. 그냥 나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소중하기 때문에 또 내가 그만큼 잘해야 되겠지만 열심히 난 산에 가서 울잖아. 왜 이래요 저래요. 그게 나름 내가 이분들 때문에 내가 비행기를 탈 수 있고 이분들 때문에 내가 어디 휴게소에 가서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고 휴게소를 왜 가? 뭐 기름이 들고 톨게이트비가 다 들잖아. 내가 이걸 누구 때문에 써? 이분들 한 분 한 분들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에 그냥 항상 뿌듯? 그리고 더 자신감? 그리고 나의 구독자들은 4만 명이 넘는다는 그런 행복함? 자만하지 않겠습니다. 열심히 더 앞으로 열심히 한 분 한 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빌겠습니다. 뿌듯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